이 샘플들에 대해서도 좀 언급을 해야겠는데, <coughs> 첫 번째로 받은 샘플은 아라로즈라는 향수 샘플이고, 제가 종이에다가 이렇게 다 향수를 뿌려가지고 여기다 껴놨다. 근데 다 날라갔네? 다시 맡아야겠네. 이 향은 장미향인데, 약간 장미 스킨 냄새? 장미 스킨 냄새고 되게 귀여운 여자아이가 뿌릴 것 같은 그런 장미향. 아무튼 그래서 되게 여성스럽고 귀여운 여자아이한테서 어울릴 법한 그런 장미향이어가지고 아직 나는 한 번도 뿌리고 나가본 적은 없는데 좋은 냄새. 이 향 되게 좋다. 사랑스러운 그런 장미향. 근데 이 샘플인데도 이 스프레이가 되게 촥 하고 잘 나와. 그래서 나 이 아쿠아 유니버셜에서도 느낀 건데 이 메종프란시스커정 향수 브랜드가 스프레이 성능이 되게 좋은 것 같은 느낌이랄까? 이게 <coughs> 요거를 눌렀을 때 토출 요 분사구를 눌렀을 때 되게 부드럽게 눌리는데 촥 하고 분사가 잘 되는 그런 느낌. 역시 비싼 브랜드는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던 아쿠아 메종프란시스커정 브랜드가 좀 비싼 편이긴 하다. 다른 향수들은 약간 요거를 눌렀을 때 약간 그 이빨 사이로 옛날 우리 무서운 언니들이 이빨 사이로 침 뱉듯이 찍 찍 하고 나가는 그런 향수 브랜드들도 있고, 약간 이거를 눌렀을 때 이 누르자마자 이 향수가 분사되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텀이 있어. 한 3분의 1 정도는 갈아야 3분의 1 정도는 가라로 누르고 한 3분의 2 정도부터가 이 향수가 분사되는 그 구간인, 이 뭔 느낌인지 알 거다. 그래서 이 스프레이들의 <laughs> 특징이 약간 3분의 1 정도는 가라로 눌리고 그 3분의 2 지점부터 분사가 되는 그 느낌인데, 요거는 딱 눌렀을 때 처음부터 누르자마자 그냥 쫙 하고 뿌려지는 그 스프레이의 그 아주 훌륭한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. 그래서 근데 샘플마저도 그런 우수한 스프레이 성능을 보여주는 메종프란시스커정, 훌륭한 브랜드. 그래서 이 메종프란시스커정이 이름도 길고 어렵고 또 잘 머리에 잘 안 들어오는데, 이게 사람 이름인데 되게 천재 조향사라고 무슨 옛날에 무슨 장폴 고띠엔가 아무튼 뭐 그 되게 유명한 향수를 만든 천재 조향사라고 그 사람이 나와서 만든 향수 브랜드라고 이렇게 들었다. 그래서 두 번째 향수는 산타마리아 노벨라 향수 두 가지를 내가 샘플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서 요 두 가지를 선택을 해봤는데, 하나는 프리지아고 하나는 엔젤 디 피렌체다. 그래서 이 프리지아 향수는 그 산타마리아 노벨라 대표 향수로 굉장히 유명한데 한 번도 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되게 깨끗하고 여성스러운 <clears throat> 비누향이라고 얘기를 들어서 이것도 한번 뿌려봐야지 다시. 이봐, 이거 이봐, 잘 나오지도 않아. 이거 산타마리아 노벨라 두 번, 세 번 누르니까 나오네. 세 번 누르니까 이렇게. 이 샘플의 스프레이 성능이 요 정도인 게 일반적인데, 이 메종프란시스커정은 샘플 스프레이 성능이 아주 훌륭해서 너무 깜짝 놀랐었다. 요거는 이거 말 그대로 그냥 비누향인데 되게 깨끗하게 잘 씻은 꽃비누로 깨끗하게 잘 씻은 느낌의 그런 향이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왜 이 향을 그렇게 좋아하는지 알 것 같은, 굉장히 대중적으로 무난하게 누구나 좋다고 느낄 수 있을 법한 그런 비누 향이라고 할 수 있겠다. 근데 좋은데 상당히 여성스러운 느낌이어가지고 내가 이거를 본품을 구매를 하게 되지는 않을 것 같다. 그래서 난 좀 여성스러운 이미지랑은 나랑 잘 안 맞아서 내 코로 맡기에는 향은 좋은데 내 평소 스타일과는 여성스러운 향이 잘 맞지가 않아서 여성스러운 향은 잘 구매를 안 하게 되는 것 같다. 그리고 이 엔젤 디 피렌체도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알게 모르게 인기가 많은 향인데 누구는 이 프리지아보다 이게 훨씬 더 좋다고 막 그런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이것도 샘플 신청을 해봤는데 요거는 잘 모르겠어. 이봐, 이거 봐. 요거는 내가 그냥 이게 무슨 향인지 한번 맡아보고 싶어가지고 잠깐 집 앞에 산책 나갈 때 잠깐 뿌리고 나갔었는데 되게 나한테는 되게 화장품 냄새가 진하게 느껴져가지고 잘 모르겠네. 그러니까 냄새는 좋은데 그냥 좀 어디서나 많이 맡아본 것 같은 흔한 화장품 냄새랄까? 그리고 약간 사람들이 여기서 물 냄새가 느껴진다고 하는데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은, 진짜로 물 냄새가 약간 느껴지는 <clears throat> 그런 향. 엔젤 디 피렌체도 좋은 향인데 이것도 약간 되게 내가 맡기에는 feminine한 그런 느낌의 향이어서 이것도 굳이 본품으로 사지는 않을 것 같은. 그리고 그 다음은 요거 바이레도의 슈퍼시더라는 향인데 이 슈퍼시더가 전에 조금 궁금했었던 향이어가지고 이봐, 바이레도도 분사력이 되게 좋아. 샘플인데도 역시 비싼 브랜드들이 퀄리티가 좋다. 근데 이 슈퍼시더는 향조가 되게 단순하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cedarwood 향이 지배적이다 이런 소리를 들었는데 아무튼 제일 대표적인 평이 연필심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 진짜로 연필심 냄새가 나는데 연필심 냄새인데, 우리 어렸을 때 향나는 연필 그런 <laughs> 이렇게 싸구려 그런 달달한 향의 그런 느낌을 연필대에다가 첨가해 놓은 그런 연필들이 있었는데, 그 연필로 이렇게 글씨를 막 쓰다가 연필대의 냄새도 한번 이렇게 맡아보는 거죠. 그런 느낌의 향. <laughs> 그런 느낌의 향이고, 연필심 냄새인데 그렇다고 이게 되게 가볍고 그런 향은 아니고 되게 오묘하게 세련된 느낌의 향. 그러니까 되게 독특한 향인데 정말 이런 냄새가 다 있나 싶은 그런 독특한 냄새인데 되게 매력있고 세련된 향인데, <clears throat> 여기서 느껴지는 이 연필심의 이 싸한 느낌이 이 어나더 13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느껴진다. 그래서 그 쇠냄새 같은 그 싸한 느낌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 슈퍼시더랑 어나더 13이랑 비슷하다고 언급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, 나도 이거 뿌렸을 때 이 어나더랑 되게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느꼈다. 싸하면서 약간 달달한 그런 느낌. 근데 되게 독특한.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본품으로 사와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향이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 향은 다 쳐졌네. 이거는 딥티크에서 최근에 출시된 신상 향인데 르 빠삐에라고 해서 이 향인데, 이건 샘플도 되게 큰 용량으로 보내줬는데, 요거는 뭐라 그래야 되지? 요거 이 평을 들었을 때 막 누룽지 냄새 난다, 무슨 갓 지은 쌀밥 냄새가 난다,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, 진짜로 이게 그 밥의 꼬순내가 느껴진다, 이 향에서. 근데 그 밥의 꼬순내만 느껴지는 게 아니고, 약간 요거 어디서 무슨 문방구에서 파는 향나는 문구류들 그런 데서 많이 맡아본 그런 느낌의 향이 느껴진다. 아까 이 슈퍼시더에서도 말했듯이 향기 나는 연필, 이런 향기 나는 연필, 향기 나는 색종이, 이런 데서 느꼈던 그 향도 여기서 느껴지고, 근데 이것도 되게 기묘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밤 냄새도 느껴지고, 그 문방구에서 파는 그 향기 나는 문구류에서 느껴졌던 그런 여러 문구류의 향도 느껴지고, 근데 이게 종이 냄새를 향수로 만든 거라는데, 이 파피에가 무슨 어느 나라 말로 종이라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, 아무튼 근데 되게 오묘한, 이것도 되게 희한한 느낌의 향. 그래서 뭔가 뭐라고 말하기 어려운 <laughs> 그런 향이고, 이 향은 좀 더 뿌려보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 그런 향이다. 아무튼 그런 향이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 마지막 가장 최근에 산 향들인데, 내가 지난달에 괌을 여름 휴가로 다녀왔는데 그때 이제 면세점에서 요때다 싶어가지고 또 이제 향수를 산 것이다. 그래서 엄청 저렴한 가격에 이 두 개의 향을 사왔다. 하나는 니샤네라는 브랜드의 우롱차라는 향수고, 요거는 킬리안의 문라이트 인 헤븐이라는 향인데, <clears throat> 내가 왜 이렇게 생소한 향수 브랜드의 향을 두 가지를 사게 됐느냐 <clears throat> 하면은, 우리 향수를 좋아하는 향수인들이 누구나 참고하는 <laughs> 그 향수사랑 카페에서 <laughs> 이제 눈팅을 막 하다가 면세점에서 향수를 좀 사고 싶은데 뭘 사면 좋을까? 이왕 사는 거 평소에 좀 구하기 힘들고 그 면세점이 아닌 곳에서는 되게 비싼 가격에 사야 되는 그런 비싼 브랜드 향수들을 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찾아보다가 처음에는 이제 아쿠아유니버셜 아니고 이제 메종프란시스커정 여기에 724라는 향수가 있는데 그 향수를 사고 싶어서 이제 장바구니에 넣어놨는데 자꾸 막 품절됐다가 재입고됐다가 재입고 돼가지고 살라고 보면 또 품절이고 계속 막 그래가지고 7일사는 결국 못 사고 또 찾아보다가 이 두 가지 향수의 정보를 향수사랑 카페에서 <laughs> 보게 된 것이다. 그래서 이 니샤네 브랜드의 우롱차라는 이 향수에 대한 찬사, <laughs> 여름 시즌이라 그런지 이 향수에 대한 찬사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 것을 보고 어? 그래? 하면서 그럼 이걸 한번 사봐야겠다 라고 해서 일단 이걸 장바구니에 놓고 그 다음으로 찬사가 많이 보였던 향수가 바로 이 킬리안이었다. 이 킬리안의 문라이트 인 헤븐이 너무 좋은 향이라고 사람들이 막 극찬을 아끼지 않길래 이것도 한번 사봤다. 일단 이 니샤네 우롱차 이 향은 여름에 뿌리기 굉장히 좋은 향이고 말 그대로 우롱차, 차 향의 그 쌉싸름한 그런 냄새, 그 시트러스의 그 청량한 냄새, 그런 것들이 더해진 향이다. 아주 여름엔 찰떡이다. 그래가지고 여름이니까 여름휴가 가는데 시원한 청량한 향 사고 싶어서 <laughs> 얘네 샀을 때랑 마찬가지로 또 요새 이상하게 이렇게 여름에 어울리는 청량한 향을 자꾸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날이 더워서 그런가. 그래서 이걸 샀는데 내가 이제 괌에 도착해서 호텔에서 이제 닦아가지고 시향을 해보는데 이거 <laughs> 약간 좀 이 향을 굳이 이 돈을 주고 사야 되나 라는 의구심이 들었던. <laughs> 왜냐면은 이 향이 엘리자베스 아덴 그린티랑 향이 그냥 똑같다. <clears throat> 그 엘리자베스 아덴의 그린티 그 향수를 맡아본 지 오래되긴 했는데 한 10여 년 전에 내가 그 향을 사서 사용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기억이랑 지금 이 향을 맡았을 때의 기억이랑 그냥 똑같은, 너무 똑같은. <laughs> 근데 엘리자베스 아덴보다는 좀 더 농축된 느낌의 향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러니까 아까 이 에보니 우드 얘기했을 때랑 똑같이 그 엘리자베스 아덴 그린티 향수를 그 햇볕 쨍쨍한 날에 그 접시에다가 그냥 쫙 쏟아놓고서는 햇볕에다가 그냥 졸인 거야. 그래서 졸여가지고 그 엘리자베스 아덴 그린 티의 그 끈적끈적한 엑기스만 남은 향이 바로 이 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. 근데 약간 좀 쌉싸름한 차향도 좀 느껴지고, 근데 이게 extrait de perfume이라서 지속력이 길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이런 가벼운 시트러스 차향의 특성상 extrait de parfum 치고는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는다. 근데 이게 나쁜 향은 아니고 냄새가 좋은 건 분명하기 때문에 그냥 잘 뿌리고 있다. 이게 어디 거야? 이게 튀르키예 브랜드라고 알고 있는데, 처음에는 이거 후기를 좀 찾아봤을 때 약간 중동의 느낌도 느껴진다 그래서 살짝 걱정을 했는데, 그냥 중동 느낌은 하나도 안 나고 그냥 차 냄새고. 근데 여름이라서 잘 뿌리고 있다. 그래서 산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이 윗단이 이렇게 약간 비어있는, 많이 뿌려가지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보틀이 <laughs> 장난이 아닌 것이 이 뚜껑이 내가 느끼기엔 뚜껑이 보틀보다 더 무거운 것 같은. 그래서 이 뚜껑이 아주 묵직해가지고 그냥 요거를 그냥 냅다 그냥 사람한테 던지면은 두개골을 박살낼 수 있을 것 같을 정도의 <laughs> 그런 묵직한 무게감이 느껴져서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을 했던. 아무튼 근데 굳이 이거를 이 돈 주고 살 거면은 그 엘리자베스 아덴 그린티를 잔뜩 사가지고 그냥 온몸에 샤워를 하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은 <laughs> 그런 향. 그리고 그 다음은 킬리안의 문라이트 인 헤븐인데, 요거는 내가 이거를 알게 된 게 그 향수사랑 카페에서 막 보다가 이게 킬리안이 리안나가 쓰는 향수 브랜드라는 것이다. 그래서 제가 그 인터넷 돌아다니다가 아주 다수의 미국 할리우드 스타들이나 미국의 유명한 팝 가수들이 입을 모아서 리안나의 향을 칭찬을 하면서 리안나 옆에 가면 천상의 향이 난다. 천국의 향이 난다. 리안나한테서는 너무너무 좋은 냄새가 난다. 막 그런 증언들을 했다는 그런 글을 보게 되었는데, 그래서 리안나가 무슨 향수를 쓰냐라고 했을 때 뭐 대답을 잘 해주지 않는다 그랬나? 아무튼 그랬는데 리안나가 여러 가지 향들을 막 섞어서 쓴다고 막 그랬던 얘기도 봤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리안나가 뿌리는 천상의 향을 풍기는 리안나가 뿌리는 향수가 바로 이 킬리안이라는 브랜드의 향수라는 것이다. 근데 그래서 향수사랑 카페에서 봤을 때 킬리안에서도 문라이트인헤븐 이 향에 대한 극찬의 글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걸 보게 되어서 요거를 사게 됐는데, 이거는 그 카페에서 향수사랑 카페에서 봤을 때 망고 향이라고 그 열대 과일 냄새라고 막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, 내 코에서는 굉장히 남자 스킨 냄새가 강하게 느껴지고 <clears throat> 망고향? 그런 거 잘 모르겠고, 근데 내가 그 괌에 도착했을 때 이 두 향수를 딱 까가지고 막 시향을 해보는데, 이 니샤네 우롱차를 먼저 뿌려서 냄새를 맡아보고 그 다음에 이 킬리안을 까가지고 착 뿌리는 순간 갑자기 김서방이 옆에 있다가 냄새 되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다. 그때 우리 방이 그 더블 베드여가지고 침대를 따로따로 쓰고 있었는데 다른 침대에 <laughs> 누워있던 김서방이 내가 그 반대편 침대에 있는 내가 이 향수를 착 뿌리는 냄새를 맡고서는 쫙 뿌리자마자 헉, 냄새 좋다고 말을 하는 걸 듣고 좋은가? 그런가? <laughs> 라고 했는데 내 코에는 굉장히 남자 스킨 냄새가 좀 강하게 느껴지고 이게 지속력이 되게 길어서 뿌려놓으면은 이 향이 계속 내 몸에서 풍겨오는데, 뭐라 그래야 되나. 이게 휴양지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향이라고 하는데 무슨 말인지 너무나 잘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, <clears throat> 약간 이 향이, 이 남자 스킨의 그 냄새가 우리나라의 그 아시안들의 <laughs> 그런 냄새가 아니고 굉장히 이국적인 남자의 스킨 냄새.
이것도 역시 양인들이, Caucasian들이 뿌릴 것 같은, <laughs> Caucasian들이 쓸 것 같은 그런 스킨 냄새. 근데 이게 약간 안정화를 좀 오래 시켜놔야지 그 남자 스킨 냄새가 어느 정도 좀 눌러지고 그 망고 냄새랑 그 열대 과일의 그런 달달한 그런 냄새들이 올라온다고 하는데, 아직 이게 산지 별로 안 돼서 그런가 아직까지는 이게 남자 스킨 향이 많이 느껴지고, 이게 약간 묵히면 묵힐수록 더 향이 좋아진다고 하는 얘기를 어디서 봤기 때문에 좀 오래 놔두고 시간이 좀 흐른 다음에 다시 뿌려봐야 될 것 같은 그런 향이다. 근데 그 남자 스킨 향이 너무 굉장히 강렬하고 막 톡 쏘고 막 그래서 머리 아프고 코 아프고 막 그런 향은 아니고 좋은데, 향은 좋은데 뭔가 이국적인 느낌의 향으로 좋은 냄새는 맞는데 그게 남자 스킨 향인 거지. 그리고 나는 이거 보틀도 약간 좀 뭐라 그래야지, 양주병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잘 모르겠어. <laughs> 약간 좀 요거 두 개를 면세점에서 어떻게 싼 가격에 잘 구매를 하긴 했는데 약간 후회는 아니지만 굳이 이거를 샀어야 했을까라는 그게 후회인가? <laughs> 아무튼 아니, 이거 말고 딴 거 살 걸 막 요 정도까지는 아닌데 면세가 아니었으면 안 샀을 것 같다 라는 느낌의 그런 향 되시겠다. 아무튼 이렇게 또 오늘도 너무 막 길게 떠들어 제껴가지고 이렇게 새로 산 향수들과 또 여러 가지 샘플로 받은 향수들의 냄새를 떠들어 제껴봤다. 아무튼 마치겠다. 끝.